자, 이제 우리 장 개장을 1시간 정도 앞두고 있습니다. 이데일리TV 굿머니가 경제 채널 중 가장 빠르게 오늘 장 전망을 해볼 텐데요. 굿머니 1부의 마지막 시그니처 코너 객장의 시선 시간입니다. 객장에 있는 5명의 오늘 장 전망 지금 바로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 5명 중에 4명이 상승 전망, 1명이 보합 전망 해주셨습니다. 하나금융투자 강남금융센터 이민경 PB 상승 전망인데요. 부양책 협상 재개 기대감, 교보증권 영업부 오기철 차장 상승 전망입니다. 외국인 대형 IT주 매수, 유진투자증권 챔피언스 라운지 설영용 차장 상승 전망, 백신 기대로 섹터 순환매, 유안타증권 메가센터 분당점 백인범 과장 상승 전망, 외국인 매수세 지속 예상했습니다. 유진투자증권 위워크 프론티어 지점 안상현 차장 보합 전망인데요. 시장 변동성 확대 대비 코멘트했습니다. 자, 금요일인 오늘은 유진투자증권 위워크 프론티어 지점 안상현 차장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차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보합 전망 해주셨는데요. 그 이유부터 설명해 주시죠.
예, 보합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우선은 상승이라 하면 1% 이상의 상승 이런 것들이 조금 맞지 않을까 해서 그냥 보합이라 해놓으신 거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변동성 확대 대비라고 코멘트가 좀 나가 있는데 이것은 이제 제가 시장을 부정적으로 본다 이런 것들보다는 저번 주에 제가 이제 믿을 건 실적이라고 해서 이제 실적이 앞으로 좋아질 종목들이나 과대 낙폭되었던 종목들 이런 것들이 올라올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런 것들이 굉장히 강한 속도로 일주일간 많이 올랐고 특히 반도체 관련해서 그 종목들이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가 이제 마무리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현재 그 반도체 섹터들도 굉장히 강하게 올라왔다는 점을 좀 생각해 보시면 앞으로 이렇게 또 강하게 오를까라고 생각을 하기보다는 천천히 완만한 속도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변동성 확대에는 조금 대비를 하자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코로나 확산세가 좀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현재 수준에서 이제 백신에 대한 기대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제 백신 관련주들 속에서도 약간 변화가 좀 느껴지는 게 있거든요. 그런 측면들이 최근에 ST팜이라든지 아니면은 동아소시오홀딩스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올라오는 걸 봐서는 약간 이제 화이자 백신이라든지 그 mRNA 관련한 종목들이 이제 올라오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백신 치료제 이런 쪽뿐만 아니라 좀 확산이 널리 퍼져가고 있구나 이런 정도의 느낌을 좀 받을 수가 있어서 백신 관련주는 꾸준히 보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이 좀 들고 있고 변동성 확대는 조금 최근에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단기 변동성은 있을 것 같다라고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런 상황에서 오늘 우리 장 투자 전략 어떻게 세우면 좋을지 간단히 정리를 해주시죠.
앞서 말씀드린 그 두 섹터가 가장 강하게 움직이고 있고 실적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를 필두로 해서 반도체 IT에 대해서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굉장히 강하고 있고, 그다음에 사실 내년부터 찍힐 것으로 예상이 되었던 실적들이 3분기부터 찍힌 모습이 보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3분기에 실적이 찍혔다면은 레버리지 효과로 4분기, 그다음에 내년 1분기까지 굉장히 가파른 속도로 올라올 수 있다. 그래서 지금 반도체 장비주들, 그다음에 소재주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비싸 보이지만 믿을 건 실적이라는 측면에서는 반도체 관련주들이 가장 낫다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관련주들과 앞서 말씀드린 백신 관련주 중에서 이제 mRNA 관련한 종목들, 에스티팜이라든지 그 모회사인 동아쏘시오홀딩스 이런 쪽으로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